지금 마음이
심란해 보이는 신 과장님.
복잡하다.
어떤 미션이 주어졌기 때문인데요.
일단 뭐 하면 되노?
지금 서랍을 제가 샀는데 조명을 다는 걸로 해줘도
싸게 쿠팡한 서랍을 여닫을 때마다 on off가 되는 센서, 그리고 히든 스위치까지 달아서 줄 조명을 탑재할 것입니다.
간략하게 어떻게 해줄 건지 설명해 주세요.
안전기는 이쪽에 최대한 숨겨놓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구멍을 뚫어서 전원선 하나 빠져나오게끔 이쪽에 구멍을 뚫어서 이쪽에 스위치를 하나 주고 전원 스위치 주고 조명 주고,
거의 삼강이죠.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을 완벽하게 숨긴다고 하면 안쪽으로 뚫는 게 맞긴 한데 네 생각은 어떻노?
이거 제가 쓸 거잖아요, 어차피.
음.
뭐 과장님이 해주신다면 뭐 잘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인테리어 업자분들, 이걸 하시는 고객분들은 이제 좀 더 <laughs> 완벽하게 하시겠죠.
그거 완벽하게 하겠지. 어.
근데 저는 뭐 크, 크게 상관없고.
그렇게 안전기를 아래쪽에 두고 두 조명선과 두 스위치선 총 네 줄이 각각의 단에 배치될 것입니다.
위에도 센서랑,
우선 적당한 곳에 코드선이 나갈 구멍을 뚫고
원래 목 뚫는 애가 아닌데. 됐어. 얘가
오, 요렇게.
얘가 이게 들어갈 거야, 이거.
네.
어, 여기 붙이고 한 개. 맞지?
네.
조명선과 스위치선이 지나갈 구멍을 뚫어 보겠습니다.
스위치 선하고 조명선이 올라가고, 어차피 공간이 있어요, 이게.
음.
이걸 왜 조립을 해놔가지고.
살살 돌리면서.
야, 그렇지. 근데 이게 맞아? <laughs> 어?
세상에 정답은 없습니다.
어, 이게 맞아? 응. 아, 맞네, 맞네.
들어가죠.
아, 이 바람이 튀어나온다.
안전기를 고정하다 바닥을 뚫어버렸지만
괜찮습니다.
응.
뭐 서랍이 들어갈 자리라 상관없어요.
레일길이 맞고 쭉 빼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쭉 빼면 되니까. 그지?
네. 솔직히 안전기도 쓰리엠 테이프로 붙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선 정리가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
네.
하나는,
이거 스위치에 연결되는 선이죠.
아니, 요거는 조명선.
조명선이에요.
일단, 어? 스위치 한 개.
그냥 맞는 대로 꽂, 꽂으면 되잖아요.
어, 맞는 대로 꽂으면 돼.
그죠?
이게 어려운 게 없어.
<laughs> 되게
어디다 달고 싶니?
한 이쯤.
이 정도?
조명을 붙일 위치를 체크하고
이게 또 좋은 게 프리커팅이에요.
어. 그래서 아무데나 자르면 돼. 이렇게 달잖아.
네.
두 가닥을 잘랐습니다.
이게 주의할 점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맞춰야 돼요.
응.
맞죠? 여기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거기에 맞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응. 응. 쭉 붙여놓으면 돼.
이제 연결만 하면 끝나겠군요.
그 선대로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해 주면 되는 거죠.
응. 어. 장갑 꼭 끼셔야, 끼셔야 됩니다.
어? 장갑 안 끼고 있었네요.
응.
어, 지금은 뭐 장갑 안 껴도 되죠.
뭐 전기 들어가는 작업이 아니니까.
네, 맞죠.
하지만 장갑 꼭 끼셔야 됩니다.
뭐 베일 수도 있어요.
응.
선에.
그 설치는 쉬운데 이제 뭐 선정리하고 이런 게 조금
뭐 뚫는 거야. 장비만 있으면 바로 뚫리니까.
음,
근데 난이도가 생각 엄청 쉬운 편 아닙니까?
난이도는 하지. 이제 셀프 하는 것처럼 하는 거니까.
<laughs> 맞아요. 이게 진짜 이제 인테리어 할 때 들어가면은 더 이제 섬세한 작업이 필요하겠지만 지금처럼 디아이와이면 어느 정도 되기만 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그래. 그래. 그렇지. 섬, 더 섬세하지. 어.
이걸 설치하기가 까다롭다고 생각이 든 건 타공을 해서 매입을 하는
선 정리할 때 쓰는
그러니까 이걸 제가 정리할 때 쓰는 건데 이걸 제가 잘라가지고 필요, 필요한 거 다
제품이기 때문이었는데요. 이건 알형 전선 고정 클립인데 이걸 잘라서 간단하게 고정을 해버릴 겁니다.
어, 이걸로 충분하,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쓰리엠 테이프로.
쓰리엠 테이프로 고정.
어.
제가 오케이 하면 되는 거죠.
후배 직원은 마지못해 오케이 합니다.
그래서 좀 그래도 좀 맞게 붙여주시는 게, 예.
그러니까.
근데 가벼우니까 충분합니다 이거.
응.
센서 설치 완료. 선들은 케이블 타이로 박아버리기. 몰딩 같은 게 있으면 더 좋겠어요. 이제 서랍 조립만 마무리하면
끝이야 이게?
네.
어차피 이게 바뀌는 거라서.
바로 세우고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럴싸한가?
아, 괜찮습니다.
한번 뽑아볼까?
오. <laughs>
됐어?
오, 잠깐. 이야, 열어봐요.
생각보다 불빛이 아주 예쁘게 나오는데요.
켜진 거 맞죠? 꺼진 거.
응.
위아래 다 지금 켜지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따로고. 그러면은
따로가 아니지. 이게 같은 그걸로 돼 있는데?
밍밍한 저가의 서랍에 프리미엄이 붙어서 삼 강에 성공했습니다.
그냥 조금 아쉽네. 선 작업이 안 돼가.
네.
선 정리할 수 있는 뭐, 어, 그런 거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좀
아, 그게 필요했구나. 제가, 제가 좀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히든 스위치 위치가 보이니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약간 이게 좀 더 들어가도 좋았겠어요, 맞죠?
그러면 떼갖고 붙이면 되지.
되십니까? 엄청 단단하던데요, 저번에 보니까.
안 된다.
테이프의 접착력이 너무 세서 위치를 옮기기 쉽지 않으니 처음부터 잘 붙여주세요.
네. 좀 너무 이제 앞으로 보이니까 마음에 듭니다.
끝!
아, 오.